자, 이제 상무님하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무님, 일반 재배와는 다르게 이렇게 트리웰 포트로 하셨는데 뭐 백 퍼센트 확신이 있었을까요?
딸기 농가들이 조절하지 못하는 게 이 뿌리가 있으면 뿌리 주변에 수분 함량을 얼마나 잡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분들이 이제 전문적인 지식이 없고 오랜 경험을 통해서 습득을 한다고 해도 기후변화가 심해서 광량이 적다거나 또 날씨가 흐린 날이 지속된다거나 했을 때 그 관수량을 정확하게 예측하고 거기에 맞춰서 하기가 어려운데, 그러한 것을 이제 저희는 이제 센서 회사이기 때문에 센서로 그러한 것들을 측정을 해서 농가들한테 정보를 제공해 가지고 양액을 공급하는 양이라든지 이런 걸 조절했는데, 그런 것들 자체도 좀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만 맞추면 어떤 그 말하자면은 이거는 저수지나 마찬가지인데, 이 저수지가 늘어나지도 않고 줄지도 않은 그런 화분이 있었으면, 그런 컨테이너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여름에 오이를 그 트리엘 화분 구 리터짜리에다가 저희가 해봤는데 그런 부분은 아주 탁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물을 담는 화분에 내가 많이 넣어도 일정량을 유지하고 적게 넣어도 기존에 있던 양들이 또 유지가 해, 되는 그런 좀 마술 같은 그런 어, 화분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제 그게 가장 궁금해서 트리엘 화분을 한번 시도해 보게 된 것입니다.
트리엘 화분은 관목이라든가 교목, 그러니까 일반 나무 재배에서는 벌써 그 인증이 됐거든요. 예, 다 검증이 다 끝났어요.
네.
사용해 보시니까는 어, 트리웰포트 다른 화분하고 좀 차별화되게 너무 좋다. 혹시 있을까요?
어, 트리엘 화분의 이 에어터널, 이걸 이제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에어터널은 실제적으로 이 그 트리엘 화분의 가장 큰 그 장점인데, 여기에 이제 그동안에 제가 몰랐던 게 나는 수직 기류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수평 기류, 그러니까, 어, 수평하게, 어, 백팔십 도 방향으로 향하는 공기하고 그 다음에 구십 도로 향하는 그런 공기 흐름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되게 궁금했었는데, 제가 그걸 직접 재배를 해보니까 이 오장구 대표님 말씀하셨던 공기 당근에 의한 그런 뿌리의 개체수가 많아지더라. 그러면 왜 많아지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원리적으로는 공기 당근이라는 그런 원리에 의해서, 어, 뿌리 이 차근의 무한 반복적인 그런 생성으로 뿌리의 양이 많아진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이제 처음에 신뢰는 못했는데 직접 오이 재배를 해보니까 어, 거기에 있는 뿌리의 밀도가 너무너무 많고 정말로 무한 반복적으로 다발덩어리 이런 것들이 돼서 아마도, 어, 뿌리의 양이 많고 계속적으로 새 뿌리가 나와서 그 활동도가 증가를 하면 이런 원예작물 열매를 따고 영양 공급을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고 또 자기 몸도 유지를 해야 되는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을 같이 하는 이런 작물에는 어, 나무보다 훨씬 더 이런 원예 쪽에 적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어, 일반 농가는 일 단이고 여기는 지금 이 단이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이게 땅의 그 면적 대비 더 많이, 그쵸?
예, 그렇습니다. 예,
식물 수, 하, 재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생산도 더 많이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근데 이것은, 어, 포트가 아니면은 나오기가 좀 힘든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딸기 농사 잘 짓는 데가 경남 거창, 전남 보성, 곡성, 다른 지역도 있지만 어쨌든 이쪽 지역분들이 상당히 이제 농사를 많이 짓고 또 그분들도 어, 일 단 재배라든지 이 단 재배의 그런 장점들을 많이 알게 되는데, 생산량은 비록 두 배가 된다고 해도 수익성은 한 세 배, 세 배 정도가 됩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한꺼번에 이동하는 거리가 짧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설비가 실제적으로 일 피 이 타 하나로 두 개를 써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는데, 트리엘 화분이 만약에 요 이 단 재배가 성공을 한다 이렇게, 어, 왜 생, 생각을 했냐면, 광합성은 실제적으로 이쪽에 있는 수분량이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뿌리의 양이 좋아야 내가 영양분 흡수를 통해서 빛의 양을 촉매를 이용해 가지고 이산화탄소를 말하자면은 그 매개체로 해서 그거를 이제 하는데, 얘는 에어터널의 그 수직기류, 그러니까 위로 상승해서 아래 하단에서 들어가서 위로 상승하는 놈이 이산화탄소 이 안에 미생물이라든지 요 유기물의 분해에 의해서 일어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말하자면은 외부로 배출이 돼서 다시 잎 기공에 그러한 그 탄소원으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기 때문에 얘는 이 단 재배가 가능할 것이다.
아, 네. 네.
그리고 그러한 뿌리 밀도가 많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관부도 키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열매도 실제적으로 잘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빛의 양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효율 면에서 윗단이라든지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가정을 해서 지금 이 단 재배로 한번 <laughs> 테스트를 해보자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트리웰포트로 이렇게 이 단 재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보시기에, 한눈에 보시기에도, 자, 어때요? 너무 좋죠? 일단 여기는 성공했다고 거의 뭐 백 퍼센트 확신 되고요. 아래쪽을 보-, 볼게요. 지금 아랫부분도 이렇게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어, 상무님, 이 정도면은 성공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제가 생각해도 이거는 진짜 깜짝 놀랄 만한 그런 결과였는데, 실제적으로 아래쪽에서는 얘가 수량인데 나오는 시기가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가 십일월 조금 식재를 빨리 하고 생육이 좋아서 십일월 중순이라든지 나오면 딸기 한 알에 한 팔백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두 개나 세 개 정도만 십일월 달에 수확을 한다고 하면 모종값을 건질 수 있고 웬만한 경비는 내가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아랫단의 역할을 하고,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열매가 이제 수량으로 어차피 이제 조금 있으면 날씨가 좀 좋아지고 다른 농가에서도 딸기 생산이 많기 때문에 그때는 품질하고 수량인데, 수량 면에서 그러한 경쟁하고 있는 다른 농가들보다 훨씬 더 많은 수량을 내가 여기에서 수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거의 성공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상무님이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중간중간 고급 정보랄까 아니면 어떤 노하우도 많이 말씀하시는데 이런 거 많이 말씀하셔서 상관없어요?
어, 실제적으로 뭐, 뭐 텔레, 텔레비전에서 노하우를 공개해도 이러한 부분들은 하나의 농법이라는 자체에서 한두 가지가 맞는다고 해서 그게 성공한다 실패한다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복합적으로 구십구 개의 조건들이 맞아줘야 이러한 것들이 성공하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정보들을 사람들이 가지고 부족한 점을 보충해서 좀 더 그분들도 성공하고 그 다음에 더 좋은 농법들을 나오게 해가지고 여러 사람이 좀 혜택을 입었으면 좋기 때문에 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네. 아, 지금 저희가 이제 딸기에 국한돼서 계속 말씀을, 대화를 이어가고 있는데 비단 딸기뿐만 아니라 다른 작물도 얼마든지 활용하고 응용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여름철에는 이제 오이 재배, 그러니까 이제 극고온기라고 해서 외부 온도가 삼십육 도 이상일 때, 아, 그 근권에 예, 열 전달이 물이 들어가면 열 전달률이 좋기 때문에 뿌리가 말하자면은 온도 상승에 의해서 호흡을 제대로 못하고 생성된 그런 그 저기 탄수화물도 다 자기가 그 소비하는 그런 어떤 형태였는데, 실제적으로 여름철에 어, 구 리터짜리 그 포트에다가 어, 오이 재배를 했을 때 삼십육 도의 극고온기에도 오이가 아주 잘 자랐기 때문에 환경이 좋지 않은 극저온기나 극고온기, 어, 충분히 원예 쪽에, 어, 활용이 가능하다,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딸기 위에 상추 있었어요. 그 다음에 감자 있었어요. 고추 있었어요. 다 눈을 확인한 건데 이것 외에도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특히 저희가 오이하고 멜론하고 그 다음에 딸기, 그 다음에 앞으로 그 노지에도, 노지 오이에도 저희가 이제 내년에 한번 시도를 해서 어, 실제적으로 기후변화에 요즘 이야기하고 있는 피지컬 에이아이의 자동화 부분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시청자분들 혹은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을 보다가 어, 나 저분한테 좀 어떠한 숨은 노하우 아니면 방법, 어, 어떤 엔지니어 쪽으로 한번 더 파고들고 싶고 공부하고 싶고 배우고 싶다고 한다면 얼마든지 말씀해 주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트리엘 농법이라는 것은 개척 단계에 있기 때문에 여러 분야에, 그러니까 근권의 상태가 우수한 어떤 그런 전제, 예? 전제를 어, 기본으로 해서 미생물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니면 다른 농기구라든지 스마트팜이라든지 아니면 데이터라든지 여러 분야에서 말하자면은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고 그 다음에 더 좋은 그런, 어, 실제 기술이 있다고 하면 저희야 뿌리 근권에 관한 부분은 저희가 담당을 하고 다른 부분들은 또 그분들이 그걸 전제로 해서 더 좋은 그런, 어, 결과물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뭐 백 퍼센트 뭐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화분? 화분의 모든 것, 궁금한 거는 이것을 개발하신 지금 피디 역할을 하고 계신 오 대표님한테 여쭤보고, 그 다음에 재배 노하우, 기술적인 거, 시설적인 거 이쪽 상무님한테 여쭤보시고, 그리고 이거에 대한 전반적인 거 아까 저하고 대화를 많이 하셨던, 어, 정 대표님한테 여쭤보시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음, 제가 처음으로 낯선 이렇게 딸기 농원 와가지고 트리웰포트의 장점을 어, 설명드리고 말씀드리게 돼서 저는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요. 언제나 여러분에게 정확하고 어, 진실된 정보만을 전달하는 학훈아빠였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어, 상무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오 대표님 고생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얘는 실제적으로 외부에서 이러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에어 터널이라는 이런 부분에 어떤 기단, 기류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힘을 가지고 있고, 그 힘이 말하자면은 바깥쪽에서는 계속 그 재활용 상토라 하더라도 건조시키고 그 건조된 놈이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그런 또 힘이 있기 때문에 내부까지 산소를 공급하기 때문에 이런 재활용 상토에도 어, 트리엘 화분이 상당히 좀, 어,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